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거의 2주 전에 오사카에 다녀왔거든요. 오사카 갔다 오고 나서 바로 하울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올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나가지고 드디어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사카에서 사온 것들을 하울 해보려고 합니다. 와, 제가 요거 영상 찍으려고 옷도 안 입고 있고 신발도 안 까고 있었고 음식은 먹긴 먹었는데 아무튼 <laughs> 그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다 뜯어보고 정리도 해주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을 샀습니다. 제가 고양이를 키워가지고 이런 검정 색깔의 옷을 잘 안 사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디다스에서 입어봤는데 너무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제 거인 거예요, 너무. 그래가지고 이거를 샀습니다. 이게 그리고 아디다스 로고가 별로 잘 안 보여가지고 이게 살짝 보면 있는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바지랑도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드는 상의를 하나 get했습니다. 아디다스를 보여드렸으니까 다른 아디다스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 신발을 샀습니다. 제가 깍대기는 뺏겨놨거든요. 제가 이런 가젤이나 삼바 같은 로우한 스니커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맨날 이렇게 아주 긴, 긴 바지만 입고 다녀가지고 하의를 신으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로우한 스니커들을 좋아하는데 이게 약간 되게 스테디하고 뭔가 되게 심플 그 자체여가지고 사봤어요. 근데 또 여기에다가 아디다스 도쿄라고 적혀있더라고요. 이게 도쿄에서만 나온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되게 뭔가 심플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이게 제 마음을 흔들었던 이유는 요새 이렇게 신발 꾸미는 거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아디다스에 이런 끈이랑 이런 주얼리 같은 것도 팔길래 꾸며주면은 예쁘겠다 해가지고 이거를 사봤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런 거를 달아주려고 심플한 스니커즈를 샀어요. 그래서 원래 운동화 끈은 이렇게 요 흰 색깔이었거든요. 근데 요거 제가 끈을 사가지고 요거 이렇게 리본끈을 사가지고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여기에 이렇게 담아져 있었는데 근데 이거 한쪽을 껴봤는데 뭔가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해가지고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짝재기로 신고 다닐 것 같기도 하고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뭔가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여기에다가 리본만 이렇게 달아주는 게 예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직 결정은 못했지만 아주 잘 산 스니커즈입니다. 그리고 요거 포인트가 여기에 아디다스 로고가 있어요. 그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제가 신발을 하나 더 샀는데요. 요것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지금 한 번 신고 나갔는데 멕시코 66SD. 여기 아직 우리나라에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직구 사이트 봤는데 제가 오사카에서 산 것보다 비싸게 팔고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되게 득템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신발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는 이렇게 길다란 바지밖에 잘 안 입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포인트가, 앞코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신발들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요거 실버 색깔을 잘 신고 다녔거든요. 지금 많이 신어가지고 얘가 되게 너덜너덜해졌는데 이렇게 두 개가 같은 라인이었습니다. 근데 뭔가 착화감이 살짝 달랐거든요. 얘가 좀 더 편했어. 아무튼 요 실버색을 여름에 되게 잘 신고 다녀가지고 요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요거 제가 친구한테 보여줬더니 친구가 너 되게 코카콜라 좋아하는 애 같다는 거예요. 아니, 맞긴 한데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번 오사카 여행에서는 신발을 이렇게 두 개를 득템해 왔습니다. 요거는 진짜 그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사가지고 진짜 득템한 기분이에요. 아직 한국에도 발매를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주 잘 신고 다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간식이 보이는데 이 간식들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실 먹었어요. 이게 솔직히 이름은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요거 드럭스토어 가면 많이 팔잖아요. 요 초콜릿을 굉장히 많이 사오고 굉장히 <laughs> 많이 먹었습니다. 거의 하루에 한 통씩 먹었었던 것 같아요. 이거 가격도 저렴하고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퀄리티가 좋아요. 뭔가 한국의 빈츠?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서 여러분 이거 보시면은 사세요. 왜냐면은 요거 하나에 1,000원도 안 하거든요. 근데 요거 녹차 맛은 살짝 좀 더 비싸요. 이거는 한 1,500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녹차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요것은 그냥 남자친구 따라가지고 산 거긴 해요. 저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요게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꼭 사시라. 초콜릿을 요것도 사고 요것도 샀습니다. 요 아몬드. 제가 저번 도쿄 여행 때는 요거를 되게 잘 먹었어가지고 이거는 보장된 맛이니까 많이 사와야지 하고 요걸 많이 사왔는데 얘는 약간 처음 도전해보는 거여가지고 4개밖에 안 샀거든요. 근데 요게 더 맛있음. 그래서 요거를 4개만 사온 것을 굉장히 후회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음에 또 일본에 가게 된다면은 요거는 많이 사올 생각이에요. 요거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이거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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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화이트 초콜릿 좋아하시면은 진짜 좋아할 맛이에요. 이거 진짜 제발 제발 사세요, 여러분. 그리고 요거 팩도 사봤어요. 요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뭐야, 약간 3분 팩? 약간 화장하기 전에 올려두고 바로 뗐다가 바로 화장하면은 화장이 잘 먹는다 하길래 이렇게 두 가지를 사봤습니다. 여기에는 그냥 이렇게 슈퍼 막 머시기라 적혀있어가지고 되게 약간 수분 진정? 약간 되게 확실하게 잡아주나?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사봤고, 얘는 여기 이렇게 티 트리라고 적혀있는 거예요. 근데 티 트리가 그 여드름 막 이런 거 잡아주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렇게 뾰루지 올라온 날에 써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를 사봤습니다. 드디어 이 영상을 찍어가지고 쓸 수 있게 됐어요. 아하. 그리고 저는 한국에서 파스를 잘 안 사고 그냥 일본 가면 사오는 것 같아요. 그냥 동전 파스 계속 쓰니까 요번에도 잘 쓰겠거니 하고 이렇게 또 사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요거 다 다이소에서 사온 통이거든요. 요것은 다꾸할 때 쓰는 도구들 넣어주려고 요걸 요렇게 사왔고요. 요거는 모조지들, 롱롱 모조지들 같은 거 넣어주려고 이렇게 사왔는데 일단 여기 안에 제가 사온 화장품들을 깨질까봐 이렇게 보관해서 가지고 왔고, 요거는 모조지, 작은 모조지들 이렇게 착착착착착 넣어주려고 구매를 해왔어요. 근데 여기에 제가 뽑은 가차들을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요것을 같이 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를 까고 제가 장식장으로 옮겼어요. 그래서 거기에 빈 공간을 마련해줬는데 거기에 한번 같이 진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서 감기에 걸렸지 뭡니까? 그래가지고 요 목감기 약을 사가지고 먹었는데 하루 만에 나았어요. 그리고 요것을 사왔습니다. 미도리 MD노트 라이트 버전 B6 슬림 그리드. 요거를 제가 잘 써가지고 또 샀어요. 이게 슬림 버전이어가지고 원래 요렇게가 한 권인데 얘는 이렇게 세 개로 분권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 대신 이렇게 호치케스 같은 걸로 찝어가지고 중철 제본이라고 하나? 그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360도 돌아가지는 않는데 여기 이렇게 되게 슬림해가지고 표구도 3번이나 할 수 있다. 그리고 빨리빨리 이게 다꾸는 스티커를 많이 겹쳐서 붙이다 보니까 되게 두꺼워지잖아요. 근데 그것을 이게 노트 자체가 슬림하다 보니까 커버를 쳐줄 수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것을 제가 굉장히 잘 쓰길래 이번에 이렇게 한 권 더 구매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스킹 테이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짜자자자자잔. 사실 이것도 있음. 이거 마스킹 테이프들도 이따가 화면 전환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짜자자잔, 리락쿠마 스토어에서 산 귀여운 필통입니다. 이게 여기 앞에도 이렇게 열리고요. 짜잔. 이것도 귀여워. 이것도 이렇게 리락쿠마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가차 지류라든지 영수증 이런 거를 같이 넣어서 왔어요. 뭔가 스크랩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이것도 있다. 이거 랜덤 뭐야 레고? 이런 거였는데 저는 이 엉덩이 짱구가 나와가지고 이거를 남자친구가 만들어주었답니다. 그래서 저기 장식장에 지금 진열되어 있어요. 그것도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영수증들 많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후에키도 사왔거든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인형들은 제가 장식장에다가 지금 진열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이렇게 네 명의 친구들이 이렇게 쪼로로로 자수로 박혀있는 것도 너무너무 귀엽고, 이게 흰색이라서 살짝 때탈 것 같기는 한데 뭐 귀엽잖아요. 어떻게 사야지. 그리고 이것을 사왔습니다. 스타일핏 0.28 검정 색깔 리필 심들. 제가 볼펜은 스타일핏밖에 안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가서 이 0.28 검정 색깔 심들을 다 사왔습니다. 저는 항상 이 0.28 버전을 씁니다.
무조건 0.28 버전을 써요. 0.38은 너무 두꺼운 느낌이 들어서 글씨 자체가 커지더라고요, 두꺼운 펜을 쓰면. 그래서 저는 얇은 펜을 되게 선호합니다. 그 다음에는 옷들이 있거든요. 짜잔! 에이프에서 이렇게 데타쿤 아노락을 샀어요. 이게 이런 포인트들이 많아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이렇게 엄청 나 로고야 하는 그런 옷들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도 이렇게 화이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잘 보면 에이프인지 모를 것 같은 약간 그런 옷. 여기 끝부분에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입고 나가봤었는데 진짜 이거 입으면은 남자친구 뺏어 입은 약간 그런 느낌이 나서 마음에 듭니다. 여기 소매 부분에도 에이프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도 이런 디테일이 있다는 사실. 이렇게 이거를 입으면은 진짜 이렇게까지 오거든요. 여기 허벅지 중간까지 와요. 그래서 진짜 딱 오버핏, 예쁜 오버핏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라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 거기 매장에서 입어보고 이것은 내 거다. 이건 내가 이번 봄에 교복처럼 아주 입어주겠다 해가지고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한 옷입니다. 이거 사이즈가 M 사이즈인데 S 사이즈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M 사이즈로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귀여워. 이것도 아주 잘 산 옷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gasps> 맞다. 그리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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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거든요. 바로 유니클로 요거 나시예요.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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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사세요. 왜냐하면 제가 부유방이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부유방을 싹 다 커버해주는 그런 나시예요. 이거 너무 예뻐. 그리고 이렇게 이거 뭐야? 이것도 안에 캡도 들어있어가지고 그 브래지어를 <laughs> 안 입어도 되는. 저는 브래지어 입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제가 소화불량이 있어가지고 맨날 요런 이렇게 캡이 내장되어 있는 나시들만 입거나 아니면 그냥 겨울에는 노브라로 다니는데 이런 말 해도 되나? 아무튼 <laughs> 요런 거를 사봤는데 아, 갑자기 우리 너무 친해진 느낌인데? 아무튼 요거를 샀습니다. 그리고 요게 약간 한국인들이 허리가 되게 길잖아요. 이게 길게 있어가지고 그 허리가 긴 사람들도 입을 수 있다. 제가 약간 허리가 긴 체형이거든요. 제가 이번 오사카 여행을 갈 때 너무 바빠가지고 짐을 너무 대충 싸고 가가지고 잠옷도 안 들고 가고 이런 나시들도 안 들고 가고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유니클로 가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한번 사보자 하고 산 거였는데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유니클로 한 번 더 가가지고 이거를 또 샀다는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금 브라운색은 빨래통이 있어가지고 안 보이는데 이거 화이트색이랑 브라운색 이렇게 두 가지만 샀거든요. 일본 여행 가서 이렇게 돌려 입으려고. 근데 제가 브라운색을 입고 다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 흰 색깔이랑 요거 그레이색을 하나 더 매장에 한 번 더 방문을 해가지고 샀답니다. 저는 사이즈는 M으로 샀고요. 여러분 요거 진짜 사세요. 그냥 요런 아우터 같은데 이너로 입기에도 되게 좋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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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그래서 유니클로 우리나라에도 있으니까 이거 아마 우리나라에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저는 이거를 입고 해지면은 또 사가지고 또 요거를 계속 입어줄 생각이에요. 그리고 제가 잠옷도 안 사왔다고 했잖아요. 안 갖고 갔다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잠옷도 샀습니다. 그냥 잠옷을 입을 만한 거. 근데 요거 호텔에 갔는데 잠옷이 있는 거예요. 그냥 호텔에서 주는 잠옷을 입게 돼서 요거는 이제 집에서 <laughs> 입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지도 샀어요. 아무튼 이렇게 잠옷도 샀다. 거의 끝나가는데? 그리고 빈티지 샵에서 산 옷이 있습니다. 요런 샤 스커트? 샤 원피스 같은 건데 요거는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려고 구매를 했어요. 그냥 이렇게 바지에다가 요거 이렇게 샤 원피스 이렇게 입고 그 위에 요거 입어주면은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끝부분이 이렇게 퐁퐁퐁퐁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귀여워요. 그래서 요거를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런 목도리도 샀어요. 남자친구 말로는 축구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되게 좀 잘하는 축구팀이래요. 전 추갈못이어서 잘 모르긴 하는데 이렇게 컬러감이 예뻐가지고 이렇게 매주면 아주 아주 포인트가 되지 않겠어요? 예뻐 예뻐. 이것도 빈티지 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일본 여행 다니면서 메고 다녔거든요. 추워가지고. 근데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옷은 마지막으로 여기 뒤에 있는 칼하트 조끼를 샀어요. 이것도 봄이랑 간절기 때 입어주려고 제가 오버핏을 좋아해가지고 아까 보여드린 에이프 아노락 위에다가 얘 입어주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그리고 요런 후드? 후드 집업 위에다가 이렇게 걸쳐주기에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 칼하트 직원분들이 너무너무 친절하고 귀여우셔가지고 쇼핑하는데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아주 무난한 조끼입니다. 이렇게 칼하트가 이렇게 있고요. 되게 가벼워요. 뭐야. 이렇게 굵직굵직한 것들은 다 보여드렸거든요. 그래서 가차를 한번 같이 뜯어보고 그것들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마스킹 테이프들 들어있고 이거는 가차, 이거는 화장품이 들어있는데 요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캔메이크 화장품들을 조금 사왔어요. 이렇게 블러셔 2개, 이거 P02, P03번 이렇게 2개를 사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잘 쓰는 이거 캔메이크 하이라이터. 제가 이거 맨날 하고 다니면 친구가 이거 어디 거냐고 항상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이거 캔메이크 2호입니다. 이거 진짜 예뻐요, 여러분. 제가 이거 쓰던 건데 저는 쟁인 거거든요, 하나. 이거 진짜 예쁜데 화면에서 안 보이네. 이거 하나 더 쟁여왔습니다. 이게 컬러가 여러 개인 걸로 아는데 저는 이거 2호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약간 핑크빛이 나가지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파우더를 두 가지를 사봤습니다. 나와. 일단 너무 예쁘고요. 이게 뭐야, 캔메이크 파우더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봤어요. 오, 이렇게 컬러감 들어가 있는 거네. 헉, 이거 하이라이터였어요, 여러분. <laughs> 오히려 좋아. 이렇게 두 개 다 파우더인 줄 알았는데 얘는 파우더고 얘는 하이라이터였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키스미. 저는 키스미 아이라이너랑 키스미 마스카라를 씁니다. 저는 브라운 마스카라를 쓰고 아이라인도 브라운으로 씁니다. 근데 요새는 붓펜 라이너 잘 안 쓰긴 하는데 점막 채울 때 살짝 써가지고 거의 다 써가지고 이번에 사왔습니다. 이렇게 화장품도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가차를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사실 이렇게 다 뜯어왔는데 무엇을 샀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맨 위에 보이는 이 안경. 이게 진짜 변태 같은 게 이렇게 안경집도 줘요. 웃기지 않아요? 이거 캐릭터들 인형들에다가 이렇게 안경 씌워주려고 <laughs> 구매를 했어요. 이따가 이거 저기에서 씌워볼게요. 짜잔. 귀엽지 않아요? 완전 긱시크 그 자체요. 이렇게 안경집도 주는 안경 가차. 그리고 이렇게 얘네들 파우치를 두 개를 뽑았습니다. 이렇게 타레판다랑 이렇게 아프로캔. 여기에다가는 뭘 넣어 다닐지 살짝 고민이 되긴 하는데 헉 들어간다. 그럼 저는 이제 마트 감개를 넣어 다니는 파우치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타레판다랑 이 아프로캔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차로 딱 이렇게 나와줬지 뭐예요. 너무 귀엽죠? 이거 이상한 핀을 뽑았어요. 얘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제 위시는 요건 아니긴 했거든요? 제 위시는 이거였습니다. 얘가 귀여웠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타레판다 이상한 거 나왔어요. 타레판다 파란색 버전. 이거 진짜 사기야. 이거 실패 없는 가차다 하고 뽑았는데 엥? 파란색 타레판다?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컬러가 다른 거였어. 근데 저는 검정색 타레판다를 원하긴 했는데 남색 타레판다. 이렇게 좀 상태가 좋진 않아요. 그리고 제가 짱구를 굉장히 많이 뽑았거든요. 먼저 이렇게 세 개입니다. 요거 그 원숭이들 겁나 많이 나와가지고 엉덩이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 극장판 아시나요? 근데 저는 이거 원숭이가 갖고 싶었는데 이게 나왔어요. 세 번이나 했는데 원숭이는 안 나오고 그리고 훈이가 나오고 키유리 짱구. 이렇게 세 마리를 뽑았고요. 이렇게 메롱하고 있는 약간 요런 가차를 뽑았어요. 근데 이렇게 흑곰 아저씨와 수지 세트를 뽑았습니다. 이건 좀 마음에 들어. 수지랑 흑곰 아저씨랑 짱아랑 흰둥이. 그리고 도라에몽. 도라미를 뽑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건데 도라미만 빼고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 짜잔. 헉, 이거 괜찮다. 귀엽죠? 헉, 귀여워 귀여워 도라에몽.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네들. 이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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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움직여. 얘도 이렇게 사왔어요. 이거 이렇게 대롱대롱 하는 건가 봐요. 대롱대롱 대롱대롱. 이렇게 못생긴 삐니랑 도라에몽 3개, 달의 판다, 이렇게 흑곰이랑 수지, 짱아, 흰둥이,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거? 그리고 이렇게 대롱대롱 친구들, 그리고 이렇게 선글라스까지 이렇게 뽑았어요. 요거 이따가 진열을 해줄게요. 그리고 구매한 마스킹 테이프들 엄청 많이 샀어요. 근데 이런 체크? 이런 거 위주로 샀습니다. 일본에는 이런 게 많더라고요. 지금 썸네일 각 뽑는 중. 이렇게 썸네일 찰칵. 이렇게가 MT. 이건 어디요? 여긴 처음 봐요. 얘는 진짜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건 진짜 모르겠는 거 2개. 요거는 다이소. 요거는 월드크래프트. 요거는 마인드웨이브. 스크랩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진짜 딱 요런 친구들을 샀어요. 그리고 다마고치 마트에도 이렇게 두 가지를 사봤습니다. 이렇게 네모네모로 되어 있어서 얘는 잘라서 쓰기 좋아 보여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픽셀 느낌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가 한 패턴인가 보네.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들도 왕창 사왔답니다. 이제 이걸로 다꾸하는 것도 나중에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게 다마고치 마테들이랑 마인드웨이브 마테, 요거 월드크래프트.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예쁘죠? 이거 소소랑 MT 콜라보 마테. 그리고 여기는 다 MT 마테들. 이게 라벨 딱지가 마스킹 테이프 그 화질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그 마스킹 실 느낌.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색깔이 똑같은 것 같아요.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 우리나라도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MT가 종류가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뭐 EX, 뭐 데코 뭐 이런 게 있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직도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패턴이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 마테. 이거 신기해요. 예쁜 것 같아.
이렇게 마트들 스크랩도 해주었어요. 짜잔. 제가 이렇게 요번에 그 재고함을 더 두게 되면서 얘네들을 이동시켰거든요. 원래 제 저 큰 방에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에다 이렇게 꾸며줬어요. 여기서 무엇을 사왔냐? 우선 이 친구를 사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 1인 2개씩이었나? 1개씩밖에 못 산다고 되어 있길래 냉큼 집어온 친구입니다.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 털이 너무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렇게 넘어오면 이렇게 있는데요. 얘네 둘도 산 거예요. 이것도 드럭스토어에서 샀는데 여기 안에 원래 젤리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젤리들은 다 먹고 이렇게 얘 친구들만 남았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진짜 너무 잘 사온 것 같아. 이거 10,000원대였거든요. 두 개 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아까 엉덩이 짱구 레고 나왔던 거 남자친구가 만들어준 거고 이것도 가차로 뽑은 거예요. 흰둥이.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이 브리브리맨도 가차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비워놨거든요. 여기에 오늘 그 뭐야 보여드린 가차들 넣어주려고 여기 이렇게 비워놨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리락쿠마 스토어에서 요 토미카도 사왔습니다. 리락쿠마 토미카. 근데 이렇게 안 뜯어보고 이 상태로 이렇게 진열을 해주려고요. 그리고 요거 나히아에 나오는 토가이미코 요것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로 넘어오면 요것도 산 거예요, 요번에. 요것도 하나씩밖에 못 샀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 근데 이렇게 자석이거든요. 얘네들이 붙어있는 게 자석으로 붙어있는 거여가지고 이게 뜯어질 수도 있어요. 따로따로 쓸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후에키도 샀다고 했잖아요. 요거 몬치치랑 후에키 콜라보 한 거 샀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미치겠어. 이게 후에키가 눈 색깔이 파랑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몬치치 눈 색깔도 파랑색이 미쳤죠? 너무 마음에 들어. 요거 사고 요 이상한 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애기 몬치치 요것도 샀어요. 너무 귀여워. 제가 몬치치에 빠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사카 간 날에 친구 아는 언니들도 오사카에 놀러 갔었거든요. 그래서 잠깐 만났었어요. 그래서 그 언니가 이렇게 짱구 인형을 선물로 줬습니다. 귀엽죠? 아, 그리고 아까 그 에이프 아노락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렇게 키링도 달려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뭔가 귀여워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냅뒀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산 거다. 요 리락쿠마. 얘도 하나밖에 못 사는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눈이 희용희용 이렇게 내려가 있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왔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여기 있는 리락쿠마. 이것도 사온 거고 얘도 사온 거고 얘도 사온 거고. 아니, 하늘 아래 같은 코리락쿠마 없는 거 알죠? 완전 큰 코리락쿠마도 사고 작은 코리락쿠마도 사고 더 작은 코리락쿠마도 샀습니다. 이거는 키링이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가방에다 달고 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도 사왔습니다.
귀엽죠? 그래서 요런 상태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진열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진열을 해줬는데 여러분 티가 안 나지 않아요? 너무 작아서 티가 안 나. 우선 저 짱구한테 이 긱시크 <laughs> 안경을 씌워주었고요. 아니 이거 너무 웃겨. 병아리한테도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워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진열해줬어요. 이렇게. 여기 훈이는 솔직히 좀 안 보였으면 좋겠어가지고 여기 뒤에 이렇게 숨겨놨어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도 이렇게 핀 그냥 꽂아줬습니다. 그리고 저 요상한 타르판다도 여기 이렇게 숨겨놨어요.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오사카 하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